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가 있는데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대요. 근데 이 접선이 한 개래요. 한 개. 그러면 접점이 한 개라는 말이죠. 우리는 접점을 모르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냐. X좌표는 t라고 세우죠. 그러면 당연히 y좌표는 t의 3제곱 마이너스 3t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기울기를 설정을 해줘야 되니까 3t의 제곱 마이너스 6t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데 이 접선의 방정식이 0, a를 지난다라고 했으므로 x에다가 0을 넣고 y에다가 a를 집어넣는 거죠. 됐죠? 그러면 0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3t의 3제곱 플러스 6t의 제곱. 자, 이제 전혀 다른 새로운 문제가 되는 거지. RPM 앞단원에 있는 유형을 잘 공부하셨더라면 이 문제도 충분히 쉽게 풀 수 있으셔야 돼. 여기까지는 다 했다 이 말이지. 그런데 잘 한번 봐봐. 여기서 접선이 한 개다. 한 개. 그러니까 접점이 한 개 나와야 돼. 접점. 접점이 한 개. 접점이 한 개라는 말은 t값이 한 개라는 말이야. t값. 그러면 여기 t에 관한 식이 있으니까 여기서 근이 몇 개가 나와야 된다고? 한 개가 나와야 된다 이거지. 그러면 3차 방정식이 근이 한 개 있는 문제는 앞 유형에서 어떻게 푼다 그랬냐? 상수가 미지수로 되어 있으면 한쪽에다 넘기라고 풀었고, 그런데 문제집에서는 3차 함수의 근의 개수를 판별하는 방법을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으로 판별한다 그랬어. 근이 3개이면 극대하고 극소의 부호가 음수이고, 근이 2개이면 극대 곱하기 극소 중에 하나가 0이 나올 거니까 0으로 풀어낸다 그랬고, 그 다음에 근이 1개이려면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양수다라고 문제집에서 가르치나, 상수가 미지수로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풀지 않고 얘를 쓰는 것보다는 이 오른쪽 그림을 그려서 이 상수함수와 교점이 근이다라는 마인드로 푼다 이 말이지. 교점이 한 개이게끔 니들이 풀어내는 게 이 활용도가 좋다 이 말이에요. 물론 다 보시면 금방 빨리 풀어지니까 그게 좋아 보이겠지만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아무튼 간에 얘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6t 플러스 6t니까요. 근이 0하고 1이 나온다라고 알 수 있어요. 최고차항의 부호가 음수니까요. 이런 그림이 되겠고요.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이라는 말이에요. 0을 넣으면 얼마가 나오냐면 0을 넣으면 여기다 0 넣어보세요. 얼마예요? 마 2고요. 1을 넣으시면 마 1이 나와요. 그러면 이러한 a라는 상수함수를 그어서 교점이 한 개이게 끌려면 여기고 여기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a 값이 마 1보다는 커야 되겠고 a 값이 마 2보다는 작아야지만이 교점이 한 개다. 이제 다시 한번 복기를 해봐. 교점이 한 개다라는 뭐야? 접점이 한 개라는 말이고 접선이 한 개다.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접선이 두 개다라고 해도 풀 수 있어야 되고. 맞죠? 교점이 두 개, 접선이 세 개다. 그러면 어디에다가 그어야 된다. 이런 논리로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얘를 암기성으로 풀지 말라 이 말이에요. 꼭 열심히 반복을 해 보셔야 되는 문제.